입니다. 사랑의 주님, 참말로 볼품없고 자랑할 것도 없습니다. 남녀의 종들이 이 시간에 머리를 숙인 것은 주님만을 유일하게 아버지 의지하고 주님만을 사랑하며 주 앞에만 고백하는 귀한 종들로 인도하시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한 종이 있을 때마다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성령에 항상 이긴 자가 되어서 오직 주님께만 순복하는 종으로 역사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에, 교만하지 말고 어, 신실하라고 어, 여러분 앞에는 너무나 시간이 늦어서 죄송합니다. 예, 쭉 여기 그 원고를 제가 하나 그 교안을 드렸어요. 설교집을 하나를 드렸는데 시간도 그렇고요. 그래서 여기 예, 오 쪽, 오 쪽을 한번 넘겨보세요. 그 앞에 일, 이, 삼, 사, 오 번은 다음에 한번 하고, 음, 음, 자문에는 환난 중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환난 중에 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음, 자기를 발견하라, 이렇게 야고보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아주 간단한 것 같지만은 깊은 의미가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한 세 가지로 이 헬라에서는 말하고 있는데, 둘립세이스, 둘립세이, 둘립세포. 오늘 이제 해당되는 것은 고난과 역경이 있을 때, 우겨쌈을 당하고 압박을 받을 때, 그때 자기를 발견치 못하면은 그때는 큰 혼란이 온다, 이렇게 야고보는 말합니다. 좋고 기쁘고 직위가 있고 물질이 풍부하며 이 세상에, 세상에 속하되 세상과의 구별안되고 너무나 편할 적에는 우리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 시험에 들게 되면 염려가 오지요. 그래서 베드로는 말하기를 오 장 칠 절에 보면은 베드로전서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리하야 주님이 너를 공고하신다. 맡긴다는 삶은, 맡긴다는 것은 생명력이 없으면 맡길 수가 없는 거지요. 어떻게 맡깁니까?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히브리서 기자는 말하기를 사도 바울 같아요. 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니 보지 못하는 것들이 증거다.
아멘.
주관적인, 주관적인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 아니라 객관적인 성령이 우리 안에 와서 너희 안에 에? 아, 구축하는 거죠. 그 믿음은 substance out 있어요. 실상 보이지 않는 것을 증거할 수 있는 것은 내 안에 성령이 오신 것을 주님만을 의지하는 객관적인 것, 실상, that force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네 안에 받을 수 있는, 전할 수 있는 이 강대가 상이 있어야 하고, 받을 수 있는 그릇이 있어야 하고, 너희 안에 깊은 것을 내적인 것이 변하지 않는, 따라합시다. 변할 수가, 변할 수가 없는 객관적인 실상이 너희 안에 왔을 적에는 너는 모든 것을 지인 자와 다름없다. 받으면 뭘 것이요? 안 받으면 뭘 것이요? 그 자가 성령이 이긴 자가 되는데, 이렇게 성경은 여러 군데 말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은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말을 하고 있어요. 이 둘리스의 시작을 말한 제가 한번 번역을 해봤어요. 어, 환난과 괴로움, 어떤 압박이라는 의미예요. 이는 신체적인 의미에서도 압박이 와요. 병고에 시달리고, 참말로 여러분에게, 여러분에게 정말 죄송한 거예요. 어제 새벽부터 저는 초상집에도 있었고 밤새도록 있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우리 김진영 목사님이 세상을 떠났어요. 어? 그저 어디냐? 저 청주입니다. 청주. 어? 어, 백팔십 킬로미터, 백칠십 킬로미터 그래요. 그러니 이사장이며 대표장이며 또 이, 이 저희 신학교에 홍재철 목사 들어서 사십 년 전에 우리 신학교 입학한 사람인데, 예? 나이도 나와 같은 사람인데 벌써 좀 더 살아야 되는데 그 육두건 사람이, 예, 키가 구십 센티미터가 되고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 넘는 사람이 이, 이 사람이 벌써 넘어졌다 이 말이지. 예? 야, 이게, 이게 보니까 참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참, 이 환난과 압박이 올 때 조심해야 돼요. 내가 꺼리낌 있는 것은 한 사십 일 전에 내가 소리 한번 질렀어, 그 사람한테. 예? 이것이 영 좋지 않은 거야. 그 후로 보지 못하고 귀신만 본 거예요.
주여.
병원에 가도 말씀, 아무리 손잡아도 안 돼. 전부 산소호흡기를 꽂고서 식물인간이 되는데 여기 바로 여기 건국대학교 병원에 있었어요. 근데 하도 내가 답답해서 내가 여기 하나 또 죽은 사람이 아니면 이게, 응? 뭐, 뭐랄까, 그, 그 뭐라고 해? 말, 말을 통하지 않는 사람은 뭐라, 뭐라고 지게? 어, 그, 그래서 내가 귀는 살았다고 해서 우리 전신 목사님을 내가 불러가지고 일부러 세, 아침 일찍 오라 불러가지고 또 거기 가서 또 그 가족이든 남이든 간에 둘밖에 안 되는 거야. 중환자실은 산소를 꽂고 있었어. 그 둘이 또 접수해가지고 가서 귀에다 말하면 된다고 하는데 그대로 있어. 어?
주여.
야, 이게 참 이게 그런 어떤 슬픔을 가족도 있겠지만 그런 슬픔을 같은 목자로서 수십 년 동안 있으면서 또 여기 이사를 있으면서 이걸 어떻게, 어떻게 표현을 해요? 말을 표현할 수 없는 거야. 응? 그러니 어떤 내적이나 외적이나 다 이 어려움이 있을 적에 저와 여러분이 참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있을 적에 우리가 과연 이웃이 되고 친구가 되고, 어, 그런 환난과 곤란, 우리말로 우리 자문은 환난이라고 그래요. 예, 예. 드립세이스, 이거는 우겨싸움을 당하는 거거든. 어떠한 꾀목 같은 것들 팔팔팔팔 끓여가지고 기름을 짜기 위해서 뜨겁게 찜쳐서 내면 못 가요. 거기다 예? 뭐야, 삼매 같은 데 집어 넣어가지고 똘똘 말아서 손으로는 안 짜니까 그것도 기계에다 넣고 무경으로 눌러가지고 생으로 다니 돼서 기름에 가면 똑같다. 이, 이, 이런 말이거든. 말로, 핸드폰으로, 말로, 행동으로, 정의로, 눈치로, 어떤 물질로, 아니면 질병으로 이렇게 환난을 우겨싸움을 당할 적에 여러분은 어떻게 했냐 이 말이야 이게. 응? 그 사람이 심령을 어떻게 알겠냐 이 말이야. 진짜 그 사람들이 이웃이 되는 거예요? 그분들이 우리 이웃이 되겠냐고. 육중에 보면은 돌아보고 진짜 돌아봤느냐? 밤새도록 가 어저께 가서 밤새도록 가서 밤 한 시, 두 시 계속 와. 옆에서, 옆에서 우리 송이사가 있는데도 같은 아내지만 건 오십 년을 살아온데도 보기 미안할 정도야. 어? 차를 엄청 막히는 거지. 또 여기 빨리 밤중에 여기 한 두 시까지 와서 이걸 또 준비를 해야 텐데. 여기 모든 원고나 모든 순서지가 지금 차에 다 담겨져 있는데 이놈의 이놈의 원고지가 오늘 예배부 원고가 초상집도 갔다가 어디로 갔다가 말이 백팔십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지 청주가 이제 대전 바로 옆댁이잖아. 이게 빨리 가야겠지 안 되겠다. 경부고속도로 붙지 말고 거기서부터 그냥 찔러가지고 좀 안다고 해서 중부고속도로 내륙을 해가지고 저기 어? 의왕에 금왕 충청북도에서 충주를 해가지고 째가지고 용인 해가지고 파전 해가지고 에버랜드 넘어가지고 어? 어디야? 그 밤 몇 시야? 또 새벽에 세 시에 가서 또 이제 또 그 무릎 참고 가서 여러분들 또 무슨 선물 또 드려야 할 게 아니야. 응? 비행하면 또 섭섭하다고 그러지. 그래도 굉장히 시간을 맞춰. 봉담에 딱 와서 전화가 오는데 딱 봤는데 바퀴 하나가 싹 넘어가는데 딱 맞아. 아유, 이거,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딱 보니까 동탄이 들어가는 동탄. 동탄이 가서 백리야, 백리. 저 평택까지 내려가잖아, 이 고속도로가. 거기서 또 빵꾸 돌아가지고 이제 북일로서 저기 지금 발왕 안중서부터 지금 거꾸로 오르는 거야. 지금 한 두 급을, 서울, 서울 두 급을 갔다가. 안산서 여기 이십오 분, 이십 분 만에 안 걸립니다. 응?
또 이 전신우 목사님도 길을 모르니까 전철도 모르고 탄산에 우리 집 저 안산 와서 또 기다리고 있지. 여기 대표라 육십 명 대표가 또 거기 안산에서 뛰어놀 수가 있나 길도 모르는데. 에? 한 사람이 이웃을 될 거 아니야. 또 가서 모시지. 이 환란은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르죠. 여러분, 여기 오늘 오는데 사랑교회 오는데 참 처음 오신 분들 여러분들 쫙 앉는 거 보고 내가 감동을 받았어. 저는 진짜 은혜 받았어 내가. 어?
네.
저의 기도가 부족합니다. <laughs>
과연 우리가 도, 도, 돌아보고 있느냐? 어? 여러분들이 성도를 돌아봐 이렇게. 헌금 내는 성도, 여러분이 말씀을 듣는 경청하는 성도가 성도를 돌아보냐고. 어? 제가 이 세미나 한다도 아마 며칠 할 거예요 이게. 근데 오늘 이게 시간이 대개 보면 내 사십 분에 우리가 다 끝나고, 어, 원래까지 있어야 한 1시간 한 오 분 내지 십 분이면 다 끝나는 건데 이게 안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빼놓았는데, 아, 여기 이, 이 돌아보는 건 굉장히 중요하죠. 에피스트, 캡테스트, 라스, 토베스티, 톤, 마스 이렇게 말하는데 여기 자문에 보면은, 자문에 보면은, 예, 그 여러분들이 외국은 몰라도 한글로 써놓으면 알 것을 거꾸로 지금 가는 거예요. 전부. 제가 다 이거, 어, 어, 조작해가지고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걸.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건 읽을 줄 아니까. 그래서 아, 이게 뜻과 의미는 바로 이런 거구나. 에피스 캡테스트, 에피스 캡토마이. 이게 기본이에요. 찾다, 방문하다, 돌아보다, 숨어있는 것을 찾아가다. 이런 것이야. 성도나 주의 종이나 가정이나 가족이나 아내나 처나 자식이나 앉거나 서거나 눕거나 진짜 성경에 있는 말씀 그대로 야고보가 지금 외치는 그대로를 우리가 지금 이게 삶으로 옮겨지지 않으면은 여긴 생명이 없는 거예요.
아멘.
생명신학을 여러분 앞에서 수십 년 동안 외치는 것은 이제 조금 반응이 돼서 한국 교회나 한국 신학교들이 이제 조금 이제 빛들이 왔어. 이제 이게 수십 년 걸리는 거야. 수십 년. 어? 쳐다보지도 않으면 뭔 말인지도 몰라. 이 생명신학은 성경을 말하냐. 성경을 이탈하지 말아라. 이 장면 하나도 건들지 말아라. 한 칠십 번이 성경 우리나라도 지금 다 틀리는데 세계 성경을 다 모으면 수억 마디가 다 틀리다고 지금. 하나님의 말씀은 이렉도 변화가 없고 핵도 안 고치는데 이렇게 틀려서 되겠느냐. 가짜로 지금 성경 보면 되겠냐 이거야.
제 나름대로 연구한 것은 우리나라 것만 할지라도 한 육십오 퍼센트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 서, 스, 세계 반을 어디서 찾지? 어? 삼십오 퍼센트 어디서 찾느냐 이거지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서 제가 호흡이 있는 한은 말씀을 전할 수 있는 한은 이걸 한번 연구를 해야겠다. 그래서 성경도 이렇게 많이 만들고 또 보고 또 번역하고 이게 안 되겠다. 조그만 하면 또 이, 이, 어? 성공해서 또 성경 공에서 또 걸어가지고 또 재판 걸고 재판도 많이 했어요. 성경 만든 데도 벌써 이십오 년이 넘었잖아요. 한 학교 있으면서 이거도 이거, 이거 어찌면 좋자 이게. 그래서 저는 아하, 남이 알지 않는 걸 많이 아니까 솔로몬과 같이 전도서 같이 나는 피곤한 인생을 살겠다. 많이 알수록 인생은 피곤한 것이다. 이것도 헛되고 헛된 것이다. 근데 우리 노예 사람들 보면은 저보다 더 많이 알라고니 저보다 더 피곤하겠어. 우리 목사님들이. 예. 이게 우리 소명이다. 이 또한 소명이다. 이렇게 만들어 줬으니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래서 그 피곤함과 모든 것들이 다 결과적으로 집합했을 적에는 딱 한 가지예요. 따라서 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하지 않으면 또 그것도 못 잊어. 그냥 감사해서 매듭지어야 돼. 기도한 다음에도 새로운 예배도 밥상에서든 다 끝난 다음에는 항상 아멘 하고 나서도 감사합니다. 덤을 하나씩 더 올려놔야 돼. 그래야 주님이 아, 좀 낫다. 너는 좀 특수하구나. 제가 여러 말 하면 안 되고 이거 다 나와 있으니까 이거 백 퍼센트 그대로 번역한 거고 아마 여러분 보세요. 이거 사전도 없고 언어 외국어 책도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이건 아는 사람만 가서 이거 파, 파헤치는 거니까 여러분 가서 보시고 어. 그리스도의 진정한 복음은 이웃과 관계 속에서 발휘되어야 살아야 되고 움직이는 생명이 있는 삶이 되어야 하며 예수의 생명을 낳아야 돼. 생명을 낳아야 돼. 예. 내가 여러분들 때문에 총회가 갈라지고 제명을 당하고 여자 목사님들 안 쓰는 것 때문에 내가 많은 문제와 환난을 겪었어요. 그러나 예수의 생명을 낳아야 돼. 여러분 다 채집을 가지고 있어. 자궁을 가졌다고. 전부 생명을 놔보기도 하고 다 경험 있는 사람들이야. 이제 예수의 생명을 입으로 말씀으로 낳아야 한다 이 말이지. 낳지 않으면 그거는 전부 배알이야. 어? 그 뭐야? 자궁밖 임신밖에 못하는 거야. 아무리 말씀을 잘 전하고 교회에서도 하나도 열매 없는 이상한 다른 읍자식만 만든다 그거지. 예수의 생명을 낳아야 한다 이 말이지. 이걸 생명신학이라는 거야. 또다시 생명 있는 목회자의 삶은 행동으로 삶이 이어져야 돼. 이게 이어지지 않으면 다 가짜야, 가짜. 어? 네.
이게 이제 날이 다가왔어. 이제 제가 호흡이 끝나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거 다 이제, 이제 여러분 우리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 앞에 다 무릎 꿇게끔 돼 있어. 한국 교회는. 왜? 가짜만 하니까. 진짜 내가 가면 사일 벌벌 떤다니까 이제는. 응? 응. 그러니까 생명신학 따라서 생명신학, 생명이 있는 나의 삶, 생명의 예수를 낳는다. 여기도 낳았잖아. 예수를 낳아야 돼. 예수의 새끼를 낳아야 할 거 아니냐 그거야. 이게 태신자도부터 나오는 거야. 어? 자국이 언제나 세 쌍둥이가 열 번 나도 수명밖에 안 되는데 입이 자국이 되고 말씀이 자국이 되고 두뇌가 자국이 되고 사고와 명시가 자국이 돼서 계속 불러내려 쌍둥 쌍둥 다 나야 할 거 아니야 이거야. 어. 그러니까 좀 더 배우고 좀 더 인식하고 좀 더 딱 될 적에 그때 온전함이 되는 거야. 따라서 온전하다. 온전한 삶을 살아야 돼. 에? 에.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이사야가 외친 것 같이 오십삼 장 삼 절 사 절 오 절은 온전해 유순한 거야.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고 참말로 누가 흠말 수가 없는 거야. 온전한 거야. 천둥 벼락이 쳐도 민들레는 피는 것이고 태풍이라는 지진이 땅에 갈라지고 화산이 터져도 여기에 정말 꽃잎 하나를 딸 수가 없고 그걸 제말로 땄다 붙였다를 못하는 거야. 그런 온전함, 유등이 드는 거야. 누르면 죽을 수밖에 없어. 그것까지도 온전한 거야. 그건 순수하다. 진짜병이다. 진정하다. 알곡이다. 하나 때가 묻지 아니했다. 이런 것을 표현할 적에 온전한 거예요. 니카스트 어디. 예? 저는 여러분들을 온전한 걸로 보는 거야. 예수의 순으로 보는 거야. 예수의 순.
아멘.
다른 것부터도 여러분이 닮은 건 나야 돼. 교회에서. 여기는 순서는 아홉 번째에서 또 자기를 지켜. 사랑하신 여러분, 자기의 존재감을 지키지 않고 자기의 말씀과 자기의 행위를 지키지 않고 자기의 방대한 자기의 무질서한 것을 지키지 않으면 큰 혼란이 오는 거예요. 모든 말씀은 나부터 해야 돼. 나한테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야 돼. 헤어턴스 테트라마스테.
자기를 지키는 거야. 헤아우톤, 테레이스, 테레이스, 테레인. 지키다, 테레시스. 기본형은 뭐죠? 텔라오마이, 텔라오. 준수하다, 주의하다, 간직하다. 신약 성경에서는 전이 제가 쓰는 이 영어를 보면 모든, 모든 걸 보면은 그냥 성서, 신약 성서, 구약 성서, 구약 신약. 이제 여러분들 전문이니까 간혹가다 백이 하나 그렇게 쓸 수 있어. 그러나 반드시 신약 성경, 구약 성경. 이건 글라프의 일이 책이 아니고 문서가 아닙니다. 따라합시다. 성경은 경이다, 경. 그게 주님이야, 주님. 경이라고, 경. 존경스럽게 해야 돼. 마음대로 들고 다니도 안 돼야 돼. 옛날 우리 엄마 같은 사람 이렇게 끼고 다녔어요.
아멘.
예, 애기같이, 애기들 이렇게 끼고 안 남겨. 안고 다니고 가슴에 품고 다녀야 돼, 이게. 예?
아멘.
스마트폰 같은 거 가지고 성경 보고 찬송 보고 큰일 나는 거예요, 그거. 예? 이게 경이라고, 경.
주여.
도서점에 가는 책이 아니야, 책.
아멘.
그런 인식과 사고가 있어야 한다, 그거지.
아멘.
어떤 일이 있어도 노회 원래 때 일 년 동안 내가 지금 일 년 잡았어요. 이제는 이제 유월 달까지 앞으로 좀 남았으니 반 남았어. 모두 이제 백 퍼센트 성경 가지고 예배드리고 백 퍼센트 성경 가지고 오고 뭘때도 백 퍼센트 성경을 준수하는 이게 돼야 돼. 우리 이 지진노회가. 팔천오백 개 백석에서 여러분들이 본이 돼야 돼. 예. 우리 설립자 장목사나 우리 스승되는 허광희 목사가 딱 보면 알아야 돼. 아, 저분은 지리노회다. 아, 저분은 어디다. 딱 다 나와 이제는. 그분들도 이제 내가 모시고 올 테니까 보라고 이제 그게. 예? 이걸 지키고 간직할 줄을 알아야 돼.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모이는 거예요. 요 한 가지만 하고, 어, 마무리 칩시다. 다 하지만 다음에 한번 합시다. 매주 토요일 날 꼭 오셔. 토요일 날. 지금 방했지만 전문가들이 또 하니까 종로에 오셔서 지하철역 잡고 한 시간 동안 잘 연구하고 식사 대접 받고 그러고 하면 되잖아. 토요일 날 좋잖아. 예식장도 다 열두 시 후니까 오전에 열 시 반서부터 열한 시 사십 분까지 얼마나 좋아. 따라합시다. 나도 계속 이어진다. 믿습니까? 예. 타이틀에 나와 있어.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 세속에 물, 세속에 코스모, 코스모스티, 코스모스, 코스모라인 이렇게 여러 가지를 말해. 이 세상을 말하는 거, 세상. 에? 저는 꽃 중에서 말이다. 이거 연구하면서 세계 각국 다니면서 이 코스모스라는 꽃을 다 봤는데 참 희한하더만 그 꽃은.
어떤 건 이렇게 짧고, 어떤 건 길고, 어떤 건 치운주 쭉 나오고, 어떤 건 이파리, 어떤 건 파란 것도, 어떤 건 빨간 거, 어떤 건 노란 거. 아니, 꽃도 지멋대로 이게 종자가 다 틀더만 그거는. 다른 거, 아니, 여러분 진짜 봐봐. 이 코스모 이게 참 중요한 거야. 이 꽃을 보고 내가 그 꽃잎을 보고 놀라서 전부 다 빨갛고 전부 다 파랗게 아니야. 꽃 잎색도 다 종자가 틀린 것도 많아. 이 코스모스 보니까 짧고 길고 야들야들 해가지고 말이야. 뚱뚱한 밑에가 이렇게 뚱뚱하고 가는 건 또 전부 바람 한번 밑도까지 흔들려. 야, 이 코스모스 참 이 세상이란 게 그렇구나 이게. 이 그리스에서 나이 코스모스 여기서부터 온 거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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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코스, 세상이다. 이 세상에 코스모스 꽃같이 생긴 세상이다. 응? 응. 여기 있대 세상에 있대 세상에 물들지 아니하고 세상을 좋아하되 세상에는 반항하지 아니하고 제가 여러분한테 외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거다. 이 세상에 있대 이 세상과에 물들지 않고 세상과 짝하지 않고 오직 예수만이 성경에서 성령의 인도함 받아서 여기만 집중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무엇이냐?
아멘.
코스모스가 기본형으로 우주, 세계, 현세에 뜻하며 질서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따라서 각 부분이 잘 보이거나 구성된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잘 정리된 것이 아름답게 치장, 장식, 응? 응, 이런 거. 제가 이거 보고 여러분들 진짜 네, 아마 제가 어, 이제 이 세상 딱 끝났죠. 뭐 여러분 그렇게 이제 내가 거기다 그렇게 써놓고 해갔어. 나를, 나, 나를 봐, 이름 숫자를 기억하려면 나한테 받은 거 다 내놓으시오. 내가 그럴 거야. 화장서부터 뭐, 나, 네, 다 갖다 놓 많을 거야. 몰라 그렇지. 박스는 박스. 옛날 천막, 제일 내가 고난, 고난을 때가 석수동에 지금 그 대한신학교짜리 옆에 거기 천막이 있어, 천막. 한 삼십오 년 되는데 그 천막 한 이십 년 동안 버틴 거. 그 천막, 천막이 있어, 천막. 큰 천막에 백이십 인치 천막이 있는데 그, 그 문 앞에다가 이제 딱 내가 써봤어요. 여호수아, 어? 어, 팔 장 일 절인가 일 절. 여기는 거룩한 땅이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그 밑에다 또 영어로 또 딱 써놨어. 그 외국에서 선교사들이 그 본부잖아. 이 천막 속에 본부야. 다 세계에서 다 오잖아, 거기서. 큰 목사님들도 많이 와, 거기에. 응? 김사랑 목사, 거기 뭐 김홍두 목사, 장영춘 목사님, 뭐 조영욱 목사, 하여간 오만 명, 십만 명이라 장안에 있는 큰 목사님들 다 그 천막 속에 와서 배우고 먹고 그러는 거야. 물어봐, 여기 많잖아.
그 땅에 웹사람도 따고더니 어떤 사람이 내가 저기서 오다 보니까 아, 목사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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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봐. 그 부동산 있는 어떤 할아버지가 왜 그러니까 아, 이 추운데 엄목사 지금 영하 십 도 되는데 누가 거기서 맨발로 지금 신발 벗고 문 앞에서 지금 서 있어. 어? <laughs> 중국 선교사가 그거 알고 여기 거룩한 땅에 내 발 신발 벗으라니까 신발 다 벗고 맨발도 벗고 거기서 덜덜덜덜. 야, 그런 사람들도 있어. 그 얼른 받아가지고 방에 들여가지고 다 씻고. 저, 저기서 뭐가 나겠느냐? 진짜 나라에서, 나사렛에서, 저 베들레헴에서 거기서 진짜 예수가 났느냐? 거기서 선한 게 있느냐? 또 야간부들은 또 주간부들에서 야간부들은 전부 넥타이 다 매고 여자분들은 또 몸빼기 바지도 못 입어. 전부 어, 못생기고 잘생긴 안에 전부 치마 입고 저녁만 되면 글로 새벽 쑥 들어갔다가 찬양 소리가 나고 뭐가, 뭐가 또 나면 또 한 세 시간에 또 한 열 시간 되면 또 쏙 나가고 월, 화, 목, 금. 그 천막에서 제가 많은 걸 깨우쳤어요, 여러분. 이 시대 말에 진짜 많은 걸 내가 깨우쳤어요. 그래서 통합하는 날 장진일 목사한테 내가 감사하다고 했어요. 삼십오 년 동안 이 많은 건물 지어놓고 우리를 이렇게 기쁘게 받아주니 내 진력을 다하는 내가 이 백석 제단을 내가 지키겠다. 여러분들 앞에 내가 그 예배드리면서 천안씀에 공부했어요. 그런 분이 어디 있어? 난 천막에서 그렇게 매주 배치했는데 열 번을 갈라졌으니 거기서 사천오백 명을 만들어 놓고 제일 먼저 우리를 받아들였으니 얼마나 감사해. 대한민국 교단, 세계 교단도 없다. 침받고 나간 사람들 다 모시고 자기와 똑같이 대우하고 우대하고 또 그를 만들고 얼마나 감사해. 열 번째는 물들지 아니하는 아스필론. 따라서 합시다. 나도 물들지 아니한다. 세상에 있때 보화로 있어야 돼. 어디든지 간에 표시가 나야 돼. 봉담이든 서울이든 어디든지 간에 전국에 그 표시가 나고 아름답게 알면서 이 존재가 쓰여야 돼. 사랑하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해요. 난 처음으로 어떤 어떤 행사관에 꼭 저는 한 시간 전, 삼십 분 전에 아무리 먼 어디 외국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오늘 여러분 앞에서 교만하지 말라고 이제 나이 먹어가니까 어?
예. 동료 형제가 죽는 걸 보면서 오늘 여러분 앞에 이렇게 삼십 분 늦게 오는 것, 이것도 내 나를 본 거예요. 절대 예배 드릴 적에, 모임 있을 적에 늦게 온다고 또 뭐라 말하면 안 돼. 그 늦은 사람은 얼마나 헐레벌떡 하고 찾아왔겠어. 시간 있는 사람은 찾아왔겠지만 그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온 사람은 보통 문제가 아닐 거라고 한번 따져보면, 한번 왜 늦었어요? 한번 따져보면 어마어마할 거야. 그 사람 상, 상 줘야 돼. 나 어저께 사무실에 딱 있는 우리 홍살 목사님 사모님이 아, 차를 가지고 온다는데 어, 이상하네. 어? 그 송이사가 말해봐요. 아, 여기 몇 번 오셨는데. 아니, 차를 가지고 온다면서 목사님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차 가지고 온다는 지금 여기 몇 바퀴 돌고 있어요. 그 얼마나 애썼을 거야. 어? 종로가 거기 몇 번, 거기가, 거기 갖고, 거기가, 거기가. 거, 거기 종로가는 골목이 다 그 비슷비슷해. 여기도 교회, 거기 건물도 비슷비슷하고, 여기도 연합회가 있다, 무슨, 예? 총연합회관에 있다, 무슨 연합회관에 있다, 기독교 회관에 있다. 다 그런 건물이잖아, 거기가. 그래서 내가 맛있는 제일 좋은 커피도 갖다 드리고 미안하다고 그래. 늦은, 늦은 게 얼마나 미안한데 내가 더 미안하지. 사랑하신 여러분, 우리는 생명신학하는 노회예요. 장장 한 노회에서 백 명이 넘게끔 대학원의 최고의 과정을 하고 있어요. 이 아타 과정은 백석대학교 대학원 우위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강도사까지만 갈 수 있어요. 일반은 못 가요. 받지도 않아. 전사도 안 돼. 강도사, 목회할 분부터 이제 가는 거예요. 여기. 그래서 교육부 약속에서 아주 팍 최고로 여러분들은 지금 설립자의 장학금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총회장의 장학금을 받고 있다고 여러분들이. 예. 기도합시다. 사랑의 주님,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게 하시고 예수의 생명, 조예수의 생명, 이름이 조예수, 성령이 충만한 랩티씨의 자녀를 낳을 수 있는 종들로 역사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